오늘은 2023년 10월 24일 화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 오늘도 내면의 깊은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는 방법들 중 한 가지인 감사의 확언하기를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나는 늘 완벽한 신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으로 좋은 일들을 잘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세상을 널리 이롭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 속 깊은 잠재의식 속에는 늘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깊은 곳 내면 속 잠재의식 속에는 늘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생각은 곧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은 전부 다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은 전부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이 전부 다 이루어질 것이란 것을 잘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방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운이 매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행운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될 놈 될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음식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맛있는 음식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먹을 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주변에 늘 좋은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사람들을 잘 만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될 놈 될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늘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늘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늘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늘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늘 안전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늘 건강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일이 잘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기적 같은 일들이 잘 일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좋은 일들이 잘 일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쁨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기분 좋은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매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당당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용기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늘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즐거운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웃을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잘 웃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컨디션 상태는 늘 최상의 상태로 유지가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잠을 잘 잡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피로회복이 빠르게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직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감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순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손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재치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반응 속도가 빠르고 정확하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선택은 늘 탁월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맡아서 하는 모든 일처리들은 늘 잘되고 성공적으로 되며 늘 좋은 일들이 생겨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어떠한 일이든 늘 잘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손재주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다재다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만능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천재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천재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창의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끊임없이 좋은 아이디어가 잘 떠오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지혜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현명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재능들을 무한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이 좋은 재능들을 언제나 필요로 할 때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내가 원하는 의사 전달을 잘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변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발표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잘 가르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대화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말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연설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기회를 잘 잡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어떠한 일이든 잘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맡아서 하는 모든 일들은 늘 성공적이고 늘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께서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역사를 쓰려 하는 한 역사는 나에게 자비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으로 좋은 일들을 잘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만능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상상력으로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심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다양한 경로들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돈이 잘 굴러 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밤에 잠을 자면서도 돈을 쉽게 잘 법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돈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유하게 살다가 부유하게 죽을 운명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갑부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재물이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멋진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쁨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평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풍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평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기분 좋은 생각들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평정심 유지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침착함을 잘 유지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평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차분함을 잘 유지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내면 속에 늘 풍요로움이 가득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감정들을 잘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감정들을 잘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좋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말한 이 감사의 확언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늘 이 효과들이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에게도 잘 나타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따로 저처럼 감사의 확언을 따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감사의 노트를 적으시거나 감사의 노트 적으신 것을 읽으시거나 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효과를 더욱더 중첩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저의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시고 늘 원하시는 모든 소원들을 전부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늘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좋은 하루를 잘 지내시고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